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명한 양주 타운하우스 소개할게요. 아마 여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1차는 작년에 완판이 되었고 올해 2차를 분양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품질이 좋기로 소문난 곳이죠. 남은 한 세대는 대지 계약 면적이 103평, 전용은 71평, 1층 바닥 면적이 35평, 2층이 9평, 확장이 4.2평, 철근 콘크리트로 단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완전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단지 내 충전식 공용 LPG의 상하수도의 오폐수 직관이에요. 단지 바로 앞으로는 약 4,000세대 정도의 아파트도 계획이 되어 있고, 송추 IC 옆으로는 약 600세대 아파트도 건축 중이니까 앞으로 인프라도 더 좋아지겠죠. 2023년 개통 예정인 교외선 송추역도 확정입니다. 구파발역 그리고 의정부 회룡역이 약 20분, 수도권 제1순환선 송추 IC가 5분, 단지 앞 1분 거리에 버스 다니고 있고 차로 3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기본적인 상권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도 작년에 비해서 토지 가격이 꽤 올랐다고 합니다. 이 집이 다 좋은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마당이 없어요. 대신 옥상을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누구에게나 제일 큰 자산인 집 함부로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조언을 들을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라도 전화 주세요. 저는 제 마음에 드는 집만 안내해 드립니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요, 이 단지의 중앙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멋있는 공원을 만들어 놓고 입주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공용으로 사용하시고 있습니다. 어우, 녹음이 짙어서 그런지 아주 보기가 좋네요. 나무들도 아주 굉장히 크게 자라있죠. 이런 나무도 그렇고 이런 나무도 그렇고. 단지의 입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단지 내 공용 LPG 사용한다 그랬죠. 집집마다 가스통 없습니다. 저 입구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이 하나 놔져 있으니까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죠. 딱 한 집 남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보시다시피 이쪽에 하셔도 되고요. 이쪽 담벼락에 하셔도 됩니다. 저쪽 옆에 보이는 산들이 북한산 자락이에요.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외부는 전부 벽돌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면에서도 지금 한번 봤으니까 집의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자, 여기 집의 뒤쪽에서 보니까 또 이런 모습이네요. 이렇게 이제 길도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집의 각 네 면에는 보시다시피 CCTV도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창 위에 이렇게 그 천막, 캐노피 이런 거를 다 설치를 해놨어요. 창 안으로, 문 안으로 비가 들치는 것도 많이 예방이 되겠죠. 여기 봤으니까 저쪽 편에도 한번 가볼게요.
공주님이 사용할 만한 예쁜 테이블과 의자도 이 뒤쪽으로 갖다 놓으셨네요. 여기 뒤에 와보니까 전기하고 수도하고도 나와 있고, 여기는 뭐 거실 쪽에서 나올 수 있는 곳인데 요건 안에 들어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도 이렇게 위를 보시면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또 한 가지 이렇게 좋은 점들은 뭐냐면은요. 자, 여기 얘가 광택이 좀 나요. 왜 광택이 날까요? 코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빗물이 스며든다기보다 이렇게 흘러내리게끔 이렇게 다 시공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가 될 텐데요. 현관문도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방화 단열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눈비 맞지 마시라고 캐노피 형태로 포치도 다 설치해 드렸죠. 현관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이쪽 전부 이렇게 신발장으로 만들어져 있죠. 여기는 현관도 보실 게 많아요. 보시다시피 천정 디자인도 완전히 다른 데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집집마다 디자인이 다 달라요. 근데 이 집 하나만 남았으니까 이제 이 디자인만 보셔야겠죠. 저런 위쪽은 이제 박스 같은 거 수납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을 할 곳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아래쪽까지 이런 데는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림 같은 거 이렇게 좀 장식품 걸어 놓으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집 들어가기 이전에 여기 어느 정도 좀 턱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신발에 묻은 흙을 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 거, 이런 거를 좀 많이 예방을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외부 조명이랑 스위치는 여기 만들어져 있죠. 삼연동 중문이 만들어져 있고, 야, 집 안에 들어오시면은요, 야, 중문 통해서 들어오자마자 앞에 그냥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야, 이렇게 큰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정말 크네요. 바닥은 약간 방광 형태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미끄럼 방지도 어느 정도 되니까 반려견이나 아이들이 있거나 어르신들한테 좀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는 과연 어디를 먼저 보여드려야 될까요? 일단 가운데 부분이 보이니까 여기를 먼저 다 보여드릴게요. 뭐 어디가 거실이고 어디가 주방이다 이렇게 나누기가 참 애매합니다. 여기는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 주방을 이용을 하시려면 식탁을 나눠 놔야 된다. 그러면 뭐 여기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 가운데에다가 뭐 회의 식탁 같은 거 아주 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놓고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쪽 위쪽도 천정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툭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똑같아요. 이렇게 면이. 그래서 이 안에 조명을 설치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벽에 설치된 이런 마감 자재들도 아주 고급스러운 제품이죠. 뭐 이런 조명 하나하나까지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자재를 고르고 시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주방을 먼저 보여드렸으니까 조금 더 안쪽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뭐 보시다시피 이쪽에는 냉장고 2대 수납하셔도 되겠죠. 이 냉장고 위쪽도 전부 수납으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 뭐 작지만 전자레인지도 들어있네요. 요거 뭐 쓰신다면 드려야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식기세척기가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뭐 개수대 여기 있고 아래쪽에 수납은 이 정도 됩니다. 여기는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침니용 후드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죠. 앞쪽에 환기를 할 수 있는 창이 여기도 있고 여기는 환기는 안 돼요. 그냥 채광을 위한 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방에 설치된 이 조명도 샹들리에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얘는 고급져 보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주방 바로 옆으로 있는 거실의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뭐 거실의 공간을 딱히 나누기가 너무 애매해요. 그냥 여기서 쓰셔도 되고 저기서 쓰셔도 되고 뭐 이제 오셔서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됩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텔레비전 보시는 공간 쓰셔도 되는데 보시다시피 뭐 이 소파는 저 끝에다 놓으셔도 되고 우리 집은 소파 크다 그럼 요쯤 놓고 쓰셔도 됩니다. 여기 거리는 그래도 충분히 나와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천정이 어떤 형태로 생겨 있을까요? 짜잔! 자, 여기는 천정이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기는요, 이 집마다 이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래 처음에 분양을 시작할 당시에는 오시면은 집을 다 보셔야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드셨는데 이제는 뭐 남은 게 이거 하나니까 뭐 요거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도 이쪽 밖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써있는 스탠드 에어컨은 그냥 쓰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안카메라 모니터 있죠? 각종 컨트롤 패널들은 여기 다 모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런 제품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미테이션 벽난로예요. 전기로 사용하는. 여기 가운데는 나중에 이렇게 모닥불 모양으로 불 모양이 나오고 이렇게 온풍이 나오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 일단 1층 거실과 주방의 사이즈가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에 여기는 짐이 정말 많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좁은데 너무너무 답답해, 나는 무조건 넓어야 돼, 이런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 주방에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뭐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크기도 굉장히 훌륭하고 좋아요. 자, 이 정도 크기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 보면 여기도 열리는 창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보일러 아래 배관이 좀 지저분하니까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좀 마감을 해놓은 것도 잘했다 생각이 들고 세탁기는 이쪽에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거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전열교환기가 이 집은 설치되어 있는데 그 기계부예요. 나중에 여기 열어서 필터 청소해서 쓰시면 되고, 이거는 뭔지 다 아시죠? 요 안에 소화 분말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감지되면 제가 탁 터지는 이런 제품이에요. 자, 이런 것도 이제 기본으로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죠. 여기 다용도실 보셨고, 그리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어디였을까요? 여기였습니다. 중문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이제 1층에 아주 큰 방이 하나 있는데, 야, 여기 방 사이즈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자, 방 사이즈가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뭐 붙박이장이 꼭 필요하시다면 붙박이장을 놓으셔야겠지만 붙박이장이 필요 없다 그러면 정말 넓은 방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천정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창 다 만들어져 있고, 제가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 출입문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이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굳이 붙박이장이 필요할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다 그러시면 꼭 만들어야 되겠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용도실에서 공기전열기 설치되어 있다 그랬죠. 집안에 이런 자리들이 있습니다. 저런 자리를 통해서 창문을 다 닫고도 환기가 되는 이런 제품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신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은 이 안쪽에 있는데요. 야, 여기 화장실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비데 일체형 변기 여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기도 아주 예쁜 게 되어 있죠. 여기는 선반은 만들어져 있지 않지만 여기 수납장이 여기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아주 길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은 진짜 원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여기 화장실마저도 이렇게 간접 조명을 사용해 가지고 화장실도 분위기 좋아요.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방 하나 보셨죠? 거실과 주방 이렇게 통째로 다 보셨고, 다용도실 보셨고, 저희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쪽에 가시면 이제 공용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욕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자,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 쓰실 수 있고, 여기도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정도 뭐 좋네요. 뭐 욕조도 1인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사이즈가 꽤 좋은 이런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욕실 수납장이 사이즈가 좋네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1층에 그래서 거실과 주방, 방, 화장실 여기까지 다 보셨죠? 자, 이제 이쪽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갈 텐데 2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도 보니까 방이 하나 있네요. 그러면은 봐야죠. 자, 방 보러 가시죠. 자, 거실과 주방하고 일체형으로 바닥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이 방도 다른 방에 비해서 작은 것이지 작은 방 아닙니다. 여기도 천정 디자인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고 조명도 예쁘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이쪽 문을 통해서도 요 밖으로 나가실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만들어진 붙박이장, 신발장, 싱크대 전부 한샘 제품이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 아래쪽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계단 밑에 공간을 여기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이런 수납장을 만들어 놨죠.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가 달려 있는데 이 문이 뭔지 또 봐야죠. 여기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계단 아래 공간이니까 이렇게 창고 용도로 쓰시는 자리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래돼 가지고 안 쓰는 이런 자잘한 제품들은 뭐 이런 데 이렇게 다 넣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집의 또 다른 점, 또 다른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바닥을 가까이 보시면 여기 이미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줄눈 시공이 바닥만 되어 있느냐? 여기 화장실 여기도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계단도 이쪽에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죠. 여기는 여기도 줄눈 시공을 지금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건축을 했다, 시공을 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채광을 위한 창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또 열리게 돼 있죠. 그리고 이 집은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조명 하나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거를 일일이 사장님께서 다 골라가지고 오신 거라고 합니다. 그 수많은 제품들을 보시고요. 자, 계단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계단도 뭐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계단 왔으니까 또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280이에요. 사이즈 여유 있죠. 그리고 높이가 낮습니다. 여기 라운딩 처리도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밟으셔도 그다지 아프진 않아요. 자, 2층 이제 올라와 보면 앞쪽에 이 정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밖으로 나갈 수가 있고요. 여기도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집을 가든지 간에 이제 수납에 관련된 얘기를 참 말씀 많이 드리는데, 여기도 이 자리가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나중에 이 자리에 딱 맞게끔 천정까지 올라가게끔, 아니면 좀 키가 낮은 거라도 요 정도 되는 거라도 뭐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책꽂이 형태 이런 거 만들어 놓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 2층도 이제 방이 하나가 있는 이런 구조인데요. 이 방도 보시면은 마치 원룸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작은 싱크대도 있고 수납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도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다 돼 있어요. 여기 이렇게 조명 보시면 오, 여기는 조명이 방마다도 다 다르구나 이렇게 금방 아실 수 있죠. 2층도 인터폰 따로 설치를 해드렸고, 그리고 뭐 여기 이 자리에 쓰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사이즈 안 작아요. 그렇죠? 여기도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되어 있죠. 이쪽에 샤워 부스도 되어 있고 환기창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수납장도 아주 큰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은 켜져 있진 않지만, 자, 제가 켰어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보조 이게 저 간접 조명 이렇게 넣어놨죠. 화장실마저도 분위기가 좋다. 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은 마당이 없는 게 정말 아쉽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옥상을 지금 양쪽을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거든요. 여기는 조금 있다가 보고, 저희가 계단 올라왔던데 여기 보시면은 계단 여기로 올라왔잖아요. 이쪽에 있는 옥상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집이 또 신경을 정말 많이 쓴 게 뭐냐면, 보통 이렇게 외부 문을 하나만 놔두는 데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문을 두 개를 놔뒀어요. 여기도 폐허 유리로 되어 있는 시스템 도어고요. 여기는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철문이긴 한데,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다 폐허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출입문을 두 개로 만들었기 때문에 단열이나 냉방 효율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정도 크기의 옥상을 일단 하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외부도 전부 큐블럭을 사용해 가지고 뭐 보이기도 보이지만 환기, 바람도 잘 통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전기 하나 나와 있죠. 자, 이쪽에서 보면 어떤 모양일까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아우, 야, 하늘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뻐요? 어우, 저 집 같은 경우에는 저기다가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걸 설치를 하셨네요. 자, 이런 자리를 이제 하나 보셨고, 이제 메인 옥상을 사용하실 자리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곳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실 수 있어요. 자, 여기 나가시면 자, 이 정도 크기의 옥상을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가운데 데크를 설치를 해놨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녹이 나지 않는 이런 조립식 캐노피까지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요거 그냥 그대로 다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밖에서도 살짝 보여드렸지만 여기는 자, 이 위쪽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각 집마다 창마다 이런 걸 다 설치를 해놨어요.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창문으로 비가 좀 아무래도 많이 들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잘 쓰실 수 있어요. 출입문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뭐 이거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옥상을 쓰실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설치된 캐노피는 방충망도 달려있고 하니까 여름에도 그냥 닫고 충분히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아, 전화가 와가지고 받느냐고 조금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넓은 이런 옥상 공간을 쓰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뭐 조명이랑 이런 게 다 설치가 되어 있죠. 야, 그리고 뭐 이쪽까지도 이렇게 있어요. 뭐 아주 좋은 자리 이렇게 보이고, 여기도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거 뭔지 한번 봐야겠죠? 여기 전기도 여기 하나 나와 있고, 여기는 2층에서 사용하는 보일러가 이렇게 외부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뭐 작은 창고 요 정도 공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수도 필요하시면은 이쪽에서 빼 쓰셔도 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수도는 이 옆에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laughs> 자, 이런 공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설치된 캐노피도요, 여기는 각 세대마다 이런 캐노피를 다 설치를 해드렸는데 굉장히 만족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녹이 나지 않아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런 데 고리도 있어요. 나중에 등 같은 거 걸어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마당이 없는 게 정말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넓은 옥상을 마치 마당 대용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화단 같은 거, 텃밭 같은 거 원하시면 저런 데 일부분에다가 나무로 이렇게 화단 같은 거 만들어서 충분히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다 큐블록으로 쌓여 있어가지고 아주 예쁜 모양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양주에서 전해드리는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